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MBTI 소비 루틴 시리즈 ISFP 편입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분 있지 않나요? 겉으로는 차분하지만 보면 늘 감각적인 소품 하나쯤 가지고 있는 사람. 바로 ISFP 유형이에요. 이들은 유행을 좇기보단 자신만의 감성, 나만의 만족을 중시하는 소비자입니다. 오늘은 ISFP의 요즘템 소비 습관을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소비 기준 감성 실용성. ISFP는 물건을 고를 때 두 가지 기준을 동시에 봅니다. 감성적 만족감 그리고 실용성. 예쁘기만 한 물건엔 오래 끌리지 않아요. 내 기분이 좋아지면서도 일상에서 자주 쓸 수 있어야 합니다. 즉, 예쁜데 쓸모까지 있다면 바로 찜. 그래서 ISFP의 소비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나를 위한 작은 사치, 조용한 플렉스. 요즘 ISFP가 좋아하는 아이템. 요즘 ISFP가 특히 지갑을 여는 아이템을 보면 감성 실용템 조합이 많습니다. 무드등, 향초, 디퓨저 같은 감성 인테리어 아이템, reusable 컵, 친환경 패브릭, 비건 코스메틱, 소형 블루투스 스피커, 감각적인 디자인, 실용성, 편안하면서도 감각적인 홈웨어, 스티커, 문구, 다꾸, 용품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작지만 일상을 환하게 만들어주는 아이템들이죠. 이게 바로 ISFP가 추구하는 조용한 flex입니다. 소비 스타일 무심한 듯 디테일. ISFP는 충동 구매형은 아닙니다. 한 번 마음에 들면 오래 쓰는 스타일이죠. 오래 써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 광고보다 내 취향에 맞는지 여부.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감정이 확신될 때 결제. SNS에서 보이는 화려한 flex보다 내 감정을 조용히 만족시켜줄 아이템을 찾는 데 집중합니다. SNS와 소비의 연결. ISFP는 SNS에서도 감성적인 소비 성향이 드러납니다. 저장용 감성적인 브랜드 콘텐츠 아이템 이미지, 발견용 내 취향에 맞는 신생 브랜드 찾기, 공유는 조용히 이거 예쁘지 않아요? 정도. 즉, 보여주기 위한 자랑보다는 소소한 공유와 기록에 가까운 스타일이에요. 정리하자면 ISFP의 소비는 시끄럽지 않습니다. 감성과 실용성의 균형, 작지만 확실한 만족, 조용하지만 오래 남는 소비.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flex가 아니라 나만의 감정과 일상을 채우는 소비. 그게 바로 ISFP의 소비 철학이죠. 여러분은 어떤 MBTI 유형이고 최근에 스스로를 만족시킨 소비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